세의 쪽에 깊은 이 불러주실 오는 그 얼굴의 햇살은 여러분 마지막 번호입니다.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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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<laughs> 와 인기가 대단하세요, 오빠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어 말도 짧아. <laughs> 아, 아니 올해 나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 않았지만 우리 오빠 연세가 38세. <laughs> <놀람> <놀람> 자을 위해서, 특히 네. 우리 공작을 위해서 네. 이렇게 업을와 예. 네. 멋있다. 와. <놀람> 이분 진짜로 <laughs> 개인적인 무대니다자 <대응을 해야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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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마지막 번호 끝까지 내 네, 긴장하셨을 겁니다. 우리 38세 네. 김문호 화이팅! <laughs> <laughs> 다시 한번 큰화이 <laughs>